여기는 울진 왕피천 케이블카.
시야 저기 새 있다 새.
엄마와 아들이 케이블카를 탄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다.
새 안녕해.
지금 행세가 그렇게 잘해. 삐졌어? 알았어, 그럼 시우 주머니에 넣고 우리 저거 탈 때 먹을까? 저거 타, 타고 먹자.
거기 있지?
가자. 아추, 아추, 아빠, 아추, 아추. 우리 저거 타고 가서 먹자.
시야 무서워? 빵빵 타고 싶어? 그래, 우리 내려서 빵빵 타러 가자. 여기 밑에 뭐가 있어? 우리 있지.
갑자기 왜 무섭다고?
야, 너 괴롭히면 안 돼. 일로 와. 일로 여기 나와. 뻥이야, 까투리, 까투리. 어, 씨, 앵두다, 앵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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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두, 앵두. 앵두 볼까? 아빠 하나. 어, 앵두, 어, 앵두 날아갔다.
자, 일로 와봐, 시우. 손 잡아봐. 자. 우와. 진짜 잘 먹냐, 그지? 또 줄 거야?
원숭아 맘마 많이 먹어 그래. 시우 마스크 내려봐.
아, 어, 내리지 말래.
먹어 그래.
또 줄 거야?
아고.
자, 시우가 해. 우리 다른 동물 줄까, 이제?
얘 흙 털어서 먹어.
한번 또 해볼까? 어, 잠깐만.
아고. 야. 아.
귀여워.
깔끔한 원숭이네.
우리 당장, 우리 이제 말한테 줄까?
미안해. 흙 묻은 거 줘서 미안해.
이제 우리 다른 동물한테 주자. 시우 아빠.
어, 떨어졌어.
아이고. 어.
너무 높아.
이거 부숴서 줄까? 여기 넣어봐. 오, 조심, 조심히 넣어.
너무 가까운데?
어, 내가 할게. 자, 자.
시우 작은 거죠?
응.
그거 줄 거야?
자, 여기 넣어, 넣어. 어, 시우가 넣어, 여기 넣어. 여기 넣어, 여기 넣어.
아, 집게로.
이렇게. 참 안전한 거 좋아해. 잠깐만, 다시 아빠 해줄게. 자, 이렇게. 이렇게.
됐다.
또.
어, 거기 손 넣으면 안 돼. 오.
위험해, 시우야.